지사님. 지사님 기재부 2차관도 지내신 바가 있는데요. 기재부 2차관실이 도로, 항만 같은 대규모 SOC 사업 총괄하고 또 예비 타당성 조사 관련해서도 관장 업무하는 곳이죠.
네, 그렇습니다.
네, 평생 기재부에서 계셨고 또 2차관 장관까지 하셨기 때문에 이 분야에 대한 경험과 이해도가 누구보다도 높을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쭤보는 건데요. 정부가 예비 타당성 조사를 하는 근본적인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제 대규모 재정 투입이 되는 신규 사업에 대한 경제 타당성 등을 포함해서 결론을 내고 그것이 우리 국민의 삶에 도움이 되도록 하는 것입니다.
요약하자면은 국가 예산을 투입할지 말지 여부를 결정하기 위해서 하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예.
국가재정법에도 대규모 사업에 대해서 예산을 편성하기 위해 예비 타당성 조사를 실시한다, 이렇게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지금 국토부 장관 차관이 7월부터 계속 하는 얘기가 서울 양평고속도로 노선이 예타안하고 달라진 거에 대해서 설명하면서 예타는 아무것도 아니다. 예타는 대충 선을 긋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또 아무렇게나 뒤집어도 되는 것처럼 얘기를 하고 있는데 사실은 예타라고 하는 것이 사업의 경제성과 정체성을 종합평가해서 국가재정 투입을 허락할지 말지 결정하는 절차이기 때문에 예타를 통과하지 못하면 국비는 한 푼도 지원받을 수 없는 겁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네. 이 서울 양평고속도로가 2021년 4월에 어렵게 이제 기재부 예타를 통과했는데요. BC는 0.82, AHP 종합평가는 0.508. BC가 0.82면 경제성 측면에서 높은 점수는 아니죠.
네, 그렇습니다.
네, 원희룡 장관님도 그 5호선 연장에 대해서 지난달에 기자간담회 하면서 BC가 0.8이면 수도권은 탈락하는 수치다, 뭐 이런 표현도 쓰시더라고요. 그럼 결국에 이 고속도로는 경제성보다는 정책성 점수를 많이 받아서 예타를 통과했다고 볼 수 있는 건데 이 서울 양평 고속도로의 핵심적인 정책성은 무엇이라고 알고 계십니까?
이 평가 항목 중에 보면 상위계획 반영 등 정책의 일치성이나 지역 주민의 태도 호응도 이런 걸 종합적으로 본 것으로 판단됩니다.
네. 제가 이 예타 보고서를 보고 파악한 바에 따르면 주말마다 출퇴근 시간마다 너무 막혀서 불편했던 양평, 양수리 일대의 도로들, 6번 국도와 서울 춘천고속도로 등의 교통난 해소가 정책성 평가의 핵심이었던 걸로 생각이 됩니다. 그렇게 이해하고 계신가요?
네, 맞습니다.
네. 7월에 국토부가 이 종점 변경안에 대해서 종점을 변경하면 6번 국도의 교통량을 원안 대비 2,000대 감소시킬 수 있다. 이렇게 발표한 적이 있거든요. 지사님도 알고 계신가요?
네.
네. 이게 양수리를 끼고 있는 양서면이 아니라 다른 곳으로 변경을 하는데 양수리 일대 6번 국도의 교통정체가 하루 2,000대 감소한다. 이게 수긍이 되십니까?
수긍이 안 됩니다.
네.
특히 네.
제가 네, 저도 수긍이 안 되는데 왜 수긍이 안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네. 네, 네.
슬라이드 보여주시면 일요일인 어제 오후 5시에 실시간 교통정보를 캡처한 것입니다. 1번은 6번 국도 양서면 양수리 일대, 2번은 서울 춘천 고속도로 서울 방면, 3번은 변경 종점이 있는 강상면 일대입니다. 빨간색이 정체 구간 도로인데 우리가 익히 예상하듯이 1번과 2번 부분이 새빨갛게 돼 있습니다. 다음 슬라이드 보여주시면 6번 국도 서울 방면 양수리 일대 주말인데도 꽉 막혀 있습니다. 저긴 옛날부터 원래 저렇습니다. 다음 서울 춘천 고속도로 서울 방면 차들이 꽉 막혀 있습니다. 같은 시간입니다. 그런데 다음 슬라이드 보여주시면 국토부가 종점을 변경하겠다는 위치인 강상면 남양평 IC 주변 같은 시각인데 너무 한적합니다. 차가 딱 한 대밖에 없습니다. 이거 한 대도 없어서 기다렸다가 캡처를 한 건데요. 방금 보신 저 서울 방면의 6번 국도 서울 춘천 고속도로 교통정체 해결하려면 이 서울 양평 고속도로의 종점은 어디에 두어야 됩니까?
뭐 당연히 저 양서면 쪽으로 해서 원하는 대로 가야죠.
네. 이 서울 양평 고속도로 원조가 2008년에 민자사업자가 경기도로 제안한 사업이었고요.
맞습니다. 예.
그 2008년 민자 최초 제안 당시부터 2018년 예타 사업 제안될 때까지 10년 동안 언제나 종점은 양서면으로 계속 논의가 되고 추진이 됐습니다. 그 이유는 양서면 양수리 일대가 늘 교통 혼잡이 있었던 곳이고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 고속도로가 논의되고 추진돼 왔던 것이고 그게 바로 정책성 점수가 높게 평가됐던 핵심 이유인 것이죠. 국토부가 변경 노선으로 타당성 조사 결과 도출한다고 해도 이제 총사업비 관리 지침상 보면 전체 노선의 3분의 1 이상 변경되거나 이제 사유가 발생하면 기재부 장관하고 사전 협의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맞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기재부 차원의 검증 절차는 남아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만약 지사님께서 현재 기재부 장관이라고 한다면 어떤 결정을 내리실 것 같은가요? 이 변경 노선에 대해서 국가 재정 투입을 허락하시겠습니까?
만약에 변경안을 가지고 제가 있을 당시에 기재부에 협의를 한다면 시종점 변경과 55% 노선 변경이라면 최소한 타당성 재조사 또는 예타를 새로 해야 될지도 모르겠다, 이렇게 저는 생각합니다.
기존 예비타당성 조사 결과를 비추어서 이 사안을 본다라고 한다면 이 변경 노선은 경제성이 부족할 뿐만 아니라 핵심적인 정책성 요소였던 양수리 일대의 교통 혼잡을 해소할 수 없는 안이다. 이렇게 보는 것이 타당하고 상식적인 것이죠.
그렇습니다. 이 사업의 목적이 이제 국도 6호선과 서울 양양고속도로 두 개에 대한 것이거든요. 특히 그 두물머리 일대 아까 의원님 말씀하신 그 교통 해소에 변경안은 큰 도움이 안 될 겁니다. 원안이 큰 도움이 될 거고요. 또 서울 양평고속도로는 아까 허영희님 질의도 계셨지만 가장 막히는 그 설악에서 그 화도 그 구간의 교통을 거의 반 정도 감소하는 효과가 있어서 뭐 이건 전문가가 아니더라도 누가 봐도 원안이 변경안보다 당초 목적에 부합하다는 것은 명확관한 일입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
사실은 이제 그 예타안에서 변경안으로 바뀌게 된 이유가 업체에 그 참여했던 사람의 주장은 착수 보고의 이후에 가장 예탄에서 변경안으로 바뀐 이유가 민원 발생을 기준으로 해서 바꿨다 이렇게 지금 주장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실무상에서 예탄과 이 변경안, 그 민원 때문에 이렇게 종점과 55% 이상의 노선이 바뀐 예가 사례가 있습니까?
예, 저는 뭐 없었다고 생각을 하고요.
예, 보지 못했다. 그런 극히 이례적이죠.
이례적일 뿐만 아니라 민원이 변경안이 더 훨씬 많이 나오는 안이 될 겁니다.
네. 네, 네. 그러니까요. 그래서 세대수도 뭐 1700세대 4개 마을에서 10개 마을로 바뀌고, 예, 예.
그렇습니다. 예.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원희룡 국토부 장관은 중간까지 일관되게 국토부는 개입한 적이 없고 업체가 변경안을 만들어서 추진을 했다. 국토부는 일체 개입하지 않았고 보고만 받았다. 이렇게 지금 주장을 하고 있어요. 지금은 약간 입장이 이제 바뀐 듯한데 처음에는 그래 했거든요. 이런 예가 국책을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 사례가 있습니까?
전혀 없습니다.
없죠.
네.
업체에 대해서 지도 감독을 하고 계속 가업 수행서를 점검을 하고 다 하지 않습니까? 당연히 알 수밖에 없는 거죠.
그다음에 세 번째, 비용 편익 분석 내용을 보니까 처음에는 왜 그러면은 변경안에 대해서 비용 편익 분석 보고서를 제출하지 않느냐, 로우 데이터까지 제출하지 않느냐 이렇게 주장을 국회에서 하니까 국감 직전에 이제 변경안에 대한 비용 편익 분석 보고서를 예탄과 비교해서 이제 제출을 했는데 보니까 전제 조건이요. 예탄에서 시점을 바꾸고 그리고 변경안과 같이 해서 이제 검토한 결과가 아시다시피 예탄은 0.72, 변경안은 0.83 이렇게 나온 걸로 이렇게 제출을 했어요. 이런 비교가 가능합니까?
네, 저는 전혀 맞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타당하지 않습니다.
네, 그런 예도 없죠.
없습니다.
예, 예. 그리고 이제 사실 또 변경안이 보니까 비용도 한 900억 정도가 늘어나고요. 그다음에 이제 종점도 바뀌고 노선도 한 55% 변경이 되고 이런 안입니다. 그러면 국가재정법과 기획재정부 재정준칙 관리지침이죠. 총사업비 관리지침. 이런 법령 근거에 따라서 당연히 기획재정부 당국이 이제 협조하거나 승인을 해줘야 되는데 그걸 하지 않았습니다. 이런 경우가 있습니까?
그런 경우도 없고요. 만약에 이게 이제 어느 단계에서 협의할 거냐 문제가 있을 수 있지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국토부 예산을 담당하는 기재부의 경제예산국장 하면서 이 정도 일이 있으면 국토부가 당연히 공식 비공식 협의를 해야 될 사안이죠.
네. 그러시죠.
예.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 이제 예탄의 과업 지시서에 보면은 사업 목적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그게 굉장히 중요한데 예탄에는 사업 목적이 그 장래 노선축 연장 계획을 고려하라 분명히 명시되어 있습니다. 그게 아마 이제 강원과 수도권 동부권의 이제 고속도로 장래 축이죠. 그런데 변경안에는 장래 연결축을 고려하지 마라, 미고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추진을 했거든요. 그러면 이게 지금 이제 애당초의 사업 목적이 완전히 바뀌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 이 경우에도 가능합니까?
뭐 전혀 말이 안 되는 소리지요.
그런 예도 없죠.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볼 때 종점안 변경안이 그동안에 수차례 있었다. 국토부 주장은 24차례나 있었고 여러 가지 있어서 이건 뭐 극히 이례적이지도 않고 일반적으로 있을 수 있는 안이다. 이렇게 지금 국토부 장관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국토부 관계자들도 그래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근데 저도 저 자료를 보니까 2012년 이전에는 뭐 그런 경우가 많이 있었어요. 근데 그 이후에 제도가 좀 변경이 됐더라고요.
그렇습니다.
그 이후에 이렇게 종점이 50 바뀌고 노선이 55km 정도, 55% 정도 바뀌는 이런 사례가 지금까지 있습니까?
한 건도 없습니다.
그렇다면 결론적으로 이 국책사업을 해오셨고 또 예타라든지 비용 편익 분석을 승인해주는 그런 직책에도 계셨고 그래서 이 사안 자체가 아까도 이제 경기도지사 입장에서도 말씀을 해주셨지만 극히 이례적인 거죠.
아주 지극히 이례적입니다.
예, 그래서 왜 누가 어떻게 이것을 바꿨는지가 본질이라고 하셨는데 그러면은 경기도지사 입장에서는 그럼 이 사업을 현재 아까 결자 해지라는 말씀도 해주셨고 그러면은 국책 사업을 또 포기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네.
그럼 어떤 결론을 해줘야 타당한가, 바람직한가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좀 말씀을 좀 해주시죠.
예, 저는 그 당초의 목적 부합, 신속한 사업 추진, 또 양평을 포함한 우리 경기 동북부 주민들의 숙원 사업 해결을 위해서 애초에 그 원안인 예타 안대로 추진하는 것이 가장 적합하다고 믿고 있고요. 이 문제 해결이 지금 위해서는 결자 해지하는 그런 것이 이 문제를 푸는 첫 단추다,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네.